2012년도에 후쿠시마 사고가 있었잖아요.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명피해가 생기고, 그리고 또 일본뿐만이 아니라 전 지구적 재앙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아, 핵발전소가 정말 정말 문제구나, 없어져야 될 존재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었어요. 제가 어느 날 서울시청 앞을 지나고 있었죠. 그 광장에 희한하게 녹색당이라고 하는 부스가 있었어요. 이렇게 갔죠. 근데 종이를 이렇게 딱 펼쳐서 당의 강령을 읽었는데, 여러분, 녹색당 강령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떡갈나무 혁명의 도토리입니다. 이렇게 시작해요. 그리고 또 우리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모두 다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들도 들어있어요. 어떤 당의 강령에서 개개인의 다양성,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 모두 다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담겨있는 강령을 처음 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거기에 일단 반했었고요. 두 번째는 각 그 정당들도 어떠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과정이나 혹은 기구의 구성이 굉장히 한 파트에, 한 권력자에게 쏠려 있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우리 이번에 이제 2020년 총선을 하는데 총선 비례대표 후보를 누가 뽑나요? 당대표가 뽑죠. 공천권이 당의 권력자들에게 있어요. 그러면 그 당의 비례대표 후보가 되고 싶다면 당대표의 뜻에 거스르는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역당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지역의 지역구에 당협위원회의 위원장의 뜻을 거스리거나 유지의 뜻에 거슬러서 지역구에 나오기란 쉽지가 않아요. 그만큼 켜켜이 공고하게 이미 기존의 기득권들에게 종속될 수밖에 없는 정치 구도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것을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녹색당은 최대한 한 사람에게 권력이 부여되지 않도록 굉장히 세심하게 당의 구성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구조들도 그렇고요. 지금 제가 사실상은 <laughs> 당 대표예요. 녹색당은 근데 당 대표를 대표라고 부르지 않고 이 운영위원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당의 대표, 어떤 권력을 쥐고 있는 한 사람이 아니라 공동으로 그냥 당의 조직을 운영하는 위원장일 뿐이다 라는 것을 이름에서부터 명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공천권도 없습니다. 녹색당의 공천권은 일반 당원들에게 있어요. 그래서 꼭 출마를 하는 모든 사람들은 당원들의 모두의 선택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녹색당이 이런 방식의 민주주의 실험을 하는 것, 그다음에 실험에 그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실천한다고 하는 것이 저한테는 또 다른 매력 지점이었어요. 그게 저는 다른 정당과의 굉장히 큰 차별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녹색당에 그때 바로 가입을 했죠. 2012년도에. 근데 2015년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제가 일반 당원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냥 회비만 내는, 약간 당비만 내는 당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2015년도에 무슨 전화를 하나 받았어요. 갑자기 전화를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대뜸 네, 신지예 당원님 축하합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왜요? 그러니까 제가 대의원 대회에 추첨이 됐다는 거예요. 1년에 한 번씩 모여서 당의 예결산이나 당의 특별기구에 대한 승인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하는 대의원 대회라는 기구가 있는데 제가 대의원이 됐다는 거예요. 녹색당은 대의원들을 모두 다 전면 추첨으로 뽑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명시되어 있기는 하지만 진짜 <laughs> 추첨으로 뽑는 줄 몰랐어요. 다 그냥 말만 그렇게 하고 그냥 아는 사람 이렇게 골라가지고서는 사다리 타기 해서 뭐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그걸 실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울 녹색당의 대의원이 되어서 활동을 하다가 2016년도에 녹색당 총선 후보로 나오고 서울시당 운영위원장을 맡았고 그다음에 서울시장 후보에 나갔고 네, 지금은 전국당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청년들이 찬찬히 성장할 수 있게 만드는, 새로운 사람들이 어떠한 조직의 힘이나 뭐 혹은 누군가의 간택을 받아서 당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삶의 노선과 함께 성장하고 당의 일원으로서 행동하게 만드는 것도 또 녹색당이 갖고 있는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특히 요즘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한국이 원래 굉장히 공고한 양당제 국가죠. 그래서 선거 때마다 유권자들은 짬뽕 아니면 짜장면을 시켜야 돼요. 짬뽕, 짜장면 다 틀렸고 나는 다른 선택을 하고 싶은데 지금 국회의원들이 국회를 바꾸거나 정치를 바꾸거나 우리 사회를 바꾸거나 이런 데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득권을 오히려 공고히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걸 오히려 공고하게 만들었던 것이 양당제다. 왜냐하면 국민들한테 다른 선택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앞으로 있는 정치에서는 다당제 국가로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2020년 촛불혁명 이후에 첫 총선이 그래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녹색당 팬처럼 얘기를 했네요.